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우리 함께 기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참 반가운 성도여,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구유 안에 아기께 천사 찬송 습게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네, 교육부 아이들 특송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꼬맹이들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일어난 예수님 경배해요. 이 세상 구하러 오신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 사람들 사랑해 사랑해 보내주신 아들 예수님, 오늘 탄생의 기쁨 함께 나눠요. 육신을 입고 오신 낮아진 예수님께 감사해도 갚을 수 없죠. 팔 벌려 사랑해요 예수님. 구원을 주러 오신 아기 예수님, 십자가 감사드려요. 일어난 예수님 경배해요. 이 세상 구하러 오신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 사람들 사랑해 사랑해 보내주신 아들 예수님, 오늘 다 세계 기쁨 함께 나눠요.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님께 십자가 감사해도 갚을 수 없죠. 팔 벌려 사랑해요 예수님, 구원을 주러 오신 아기 예수님, 십자가 감사드려요.
Jesus, beautiful Savior, God of all majesty, risen King, Lamb of God, holy and righteous, blessed Redeemer, bright morning star. All the heavens shout your praise. All creation bows to worship you. How wonderful, how Beautiful, name above every name, exalted high. How wonderful, how beautiful, Jesus, your name, name above every name, Jesus. I will sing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love you. I will sing forever. Jesus, I love you. Jesus, I love you. How wonderful, how beautiful, name above every name, exalted high. How wonderful, how beautiful, Jesus, your name, name above every name, Jesus. Name above every name, Jesus. Name above every name, Jesus.
Merry Christmas. 예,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48절 한 절입니다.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는 Merry Christmas라고 하는데 혹시 Spanish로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Feliz Navidad.
Feliz Navidad.
그 Spanish로 Feliz가 happy, 그 Navidad는 Navidad, 응? 크리스마스. Navidad라는 말이 어디서 온 말이냐면은 native, 영어에서 native가 뭐죠? 태어난, born, 그죠? Native. 그 native의 native는 adjective, 형용사고 명사가 뭐냐면 nativity. Nativity가 탄생이에요. 그래서 그런 영화 있죠. Nativity를 앞에 the를 붙이든지 아니면 대문자로 nativity를 쓰면은 예수님 탄생이에요. 그래서 Spanish에서 말하는 그 Feliz Navidad라고 하는 요 말은 정확히 말하면은 Happy Jesus born, 그러니까 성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확히. 그러면 근데 우리 크리스마스하고는 좀 많이 다르잖아요. Spell이, 그렇죠? 크리스마스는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meaning of the word, 그러니까 단어의 meaning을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크리스마스니까 앞에 Christ는 알겠죠, 그죠? 그리스도. 그럼 뒤에는 Mass. Mass가 뭐예요? 이게 영어로 MASS인데 이 MASS가 그 영어로는 이제 뭐 덩어리 이런 뜻인데 그 뜻이 아니고 이게 라틴어에서 온 단어예요. 라틴어에서 뭐냐면은 MISSA, 미사. 미사가 뭐죠? 네, 카톨릭의 예배를 미사라고 불러요. 그게 영어에서 Mass가 돼서 우리가 그리스도, Christo Mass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영어, 이 라틴어에서 미사, 카톨릭에서는 이제 그래서 이 미사라고 하는 말이 이제 예배가 되어 버렸어요. 근데 실제 그 라틴어에서 미사라는 말은 어디서 온 말이냐면은 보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온 단어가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뭐가 있어요? 미션. 그러니까 MISSA인데 MISSION 그러면은 미션, 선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카톨릭에서 그 카톨릭의 예배를 미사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은 그리스도께 드리는 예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카톨릭 미사를 참석해 보시면은 미사 맨 끝에 다 끝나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냐면은 나는 여러분을 보냅니다라는 그 라틴어로 끝내요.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그리스도에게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그 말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I'm sending you, 나는 너를 보낸다라고 하는 그 뜻이 들어가 있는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 보내다, 예배, 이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는 예수님 오신 날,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크리스마스는 그렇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크리스찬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오늘 설교 제목이 Christian on Christmas. 예. 크리스찬은 무슨 뜻이죠? 미안해요. 네, 크리스마스는 자꾸 뭐 물어서. <clears throat> 크리스찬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인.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어떤 사람을? 예, 그게 오늘 본문이에요. 요 바로 앞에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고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곧 <clears throat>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냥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 걸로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뭔가를 가지고 sending, 보내짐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보내짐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 보내짐을 받았는데 뭐 때문에 보내짐을 받았느냐? 가서 뭔가를 증언하라고, 증인이 되라고, be witness 되라고 보내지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날에 크리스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가지고 나가서 증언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시작되는 곳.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기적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기적. 기적이라고, miracle이라는 게 어떤 거예요? Miracle 하면은 뭐 supernatural something, 뭐 Avengers something, 아 이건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예, 이렇게 뭔가 우리가 평상시에 나타나지 않는 어떤 특별한 일이 나타나면 기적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근데 세상은 생각보다 기적을 별로 믿지 않아요. 세상에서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면 어떤 일들이에요? 뭐 한국이 독일한테 축구를 이겼다 그러면은 기적이 일어났다, 뭐 그럴 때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에는 기적이 많이 나오죠. 바다가 갈라지는 일도 있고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걷기도 하고 병자를 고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크리스마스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기적들 중에 한번 가장 최고를 꼽는다면 뭐가 될까?
무슨 얘기냐면 사실요, 병을 고치고 뭐 바다 위를 걷고 뭐 이런 supernatural한 초자연적인 이야기들은 사실 다른 종교나 다른 나라의 신화에도 조금씩 다 나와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볼 때에 그 중에서 우리만 가지고 있는 가장 독특하고 유니크하고 가장 일어나기 힘들어 보이는 기적이 뭘까? 전 두 개를 꼽겠어요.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것, 그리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 이 두 가지. 바로 오늘 이 누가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우리는 바로 보냄을 받는 사람들이 되는데, 증언하러, 증인이 되기 위해서 보냄을 받는데 뭘 증언하러요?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의 회개가 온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증인이 되시는 우리 원 커뮤니티 교회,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크리스마스를 카톨릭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의 예배 또는 그리스도의 보내심이라고 번역을 안 하고, 카톨릭에서 직접 번역하는 말은 뭘로 번역하냐면 그리스도의 성찬 또는 그리스도의 Eucharist. <laughs> 예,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단순히 떡을 나누고 단순히 포도주 한 잔을 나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겠습니다 하는 바로 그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고백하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그 떡을 떼어서 나누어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떡은 너희에게 주는 내 몸이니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리고 그 떡을 다 나누어 주신 후에 이번엔 잔을 들어서 축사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새 언약의 피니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념하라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걸 통해서 하나의 공동체로서 나타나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증인이 되는 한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 직접 떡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우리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들께 저희가 찾아가겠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기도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받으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성찬에 참여하시며 한 공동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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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몸입니다.
오늘이 예수님 생일인 거죠. 생일 케이크는 있는데 생일 초가 없어요. 초는 여러분들 앞에 있죠. 그죠? 예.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초를 지금 켜시면 되는데 turn on 하실 때 밑에 보시면은 전원이 있어요. 예, 전원이 있으니까 다 켜주시고요. 예, 이따가 또 기도할 때 또 초를 켜야 되는데 손에 들고 다 켜주세요. 그리고 Happy birthday 이제 노래하고 축하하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초가 어떻게 될까요? 예, turn off 되겠죠, 그죠? 예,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어색하지 않게 예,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하겠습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예수님. Happy birthday to you. 하나, 둘, 셋. 박수. 예주, 라엘이. 네, 박수 좀 세게 쳐주세요. 자, 그리고 예, 쭉쭉 나눠주세요. 그냥 순서 괜찮으니까. 자, 우리 큰 선물은 누구 걸까요? 하진이. 오! <laughs> 네, 그레이스, 에스더, 에밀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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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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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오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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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사 그 외아들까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하심이 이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겠노라, 그 예수님을 땅끝까지 전하겠노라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원커뮤니티 교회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